한국의 설날을 맞아 워싱턴 수도권에서도 화합과 평화를 바라는 새해맞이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미국 속 작은 한국이라 불리며 이제 지역 명소가 된 코리안 벨가든에서는 새해맞이 타종식을 갖고 팬데믹 종식과 동포사회의 화합을 기원했습니다. 디딤새 전통예술원의 시원한 난타 공연으로 시작된 타종식에서는 이정화 한미문화재단 이사장과 권세중 워싱턴 총영사, 폴 길버트 북버지니아 공원국 국장을 비롯해 강창구 민주평통 워싱턴 협의회 회장, 케빈 윤 WKTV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10년 전 코리안 벨가든을 완공하고 유지보수에 앞장서고 있는 한미문화재단의 이정화 이사장은 올해는 역병을 물리치고 동포사회가 화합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 밝혔습니다.
저희들이 이 타종식으로 인하여 우리 사회의 더러운 코로나 바이러스도 물러가고 힘찬 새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안 벨가든 관리에 책임을 지고 있는 북버지니아 공원국의 폴 길버트 국장은 타종식을 하며 한인 사회의 건강과 평화를 소망했습니다.
Oh, I hope we have a wonderful 2020, 2022, and that people are healthy and that people get out and enjoy nature in the parks and that we can kind of resume a little bit more normal.
권세중 워싱턴 총영사도 한국 정부를 대신해 미주 한인 사회가 희망과 화합, 평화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앞으로 나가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 밝혔습니다.
올해가 코리안 벨가든 10주년 행사를 맡게 돼서 특별히 감회가 남다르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보신각 종을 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코리안 벨가든에서 우리 한인들 또 축하하는 의미에서 희망과 화합의 타종식을 갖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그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네.
코리안 벨가든은 오는 5월 10주년 행사를 앞두고 장승을 교체하는 등 대대적인 보수 작업을 끝내고 올해는 한인 사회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메릴랜드에서도 래리 호건 주지사와 유미 호건 여사의 새해 인사가 도착했습니다.
Happy Lunar New Year. While I wish we could all be together here in Annapolis to celebrate, I'm pleased to be meeting with all of you virtually. 2022 is the year of the tiger. Tigers are strong and brave, and it's in that same spirit that we celebrate our thriving Asian American community today.
Words are not enough to describe the incredible courage of the first generation of Asian Americans that came to America. They never lost hope and worked tirelessly for a brighter future. And because of that, younger generations will continue to flourish and keep this incredible community's legacy alive. On behalf of a proud and grateful state, the First Lady and I would like to wish you all a happy and prosperous Year of the Tiger. Thank you.
버지니아에서는 소외된 이웃을 위한 떡국 나누기 행사도 열렸습니다. 워싱턴 노인연합회는 아가페 노인복지센터의 후원으로 워싱턴 수도권 지역 노인 아파트 15곳에 거주하는 한인 시니어 500명에게 떡국을 전달했습니다. 워싱턴 노인연합회의 우태창 회장은 8, 90대 이민 1세대들은 지금과 같이 견고한 한인사회가 만들어지기까지 뿌리 역할을 해왔다며 봉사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하게 됐다 밝혔습니다.
앞으로 동포사회도 경로사상 우대해가지고 80, 90, 100세 어르신들한테 많은 후원을 바랍니다.
떡국을 받은 한인 시니어들도 어려운 시기에 소외당하는 기분이 들지 않게 챙겨주는 분들이 있어 따뜻한 설날이 될 것 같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